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그로스톨코인 관련해서 이야기하려고 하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네, 오늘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하락하면서 alt들도 조정받는 모습인데요. 그로스톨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1.57%대 하락하고 있고요. 그로스톨 최근에 좀 상승이 나와주고 나서 다시 조정받고 있고 상승폭을 좀 반납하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죠. 하지만 전혀 겁먹을 게 없는 게 이제 본격적으로 그로스톨 코인이 상승 추세 전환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윗꼬리 달면서 조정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는요, 타점을 잡아나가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왜냐면은 지금 점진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래량 상승도 나와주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언제부터 추세가 전환이 됐었냐? 이제 10월 중순이죠. 10월 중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기 시작을 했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정확히 제가 11월 7일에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11월 7일에 영상을 정확히 찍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일목균형표상의 빨간 색깔 양운 보이시죠? 일목구름대 양운 안으로 이제 종가상 안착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 충분히 탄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바로 시세가 나와줬죠. 그래서 제가 이때 드린 대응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요, 20%대 수익 깔끔하게 챙겨 가셨습니다. 일단은 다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런 그림을 좀 그려드렸었는데요. 이 친구 지금 헤드앤숄더 정확하게 나오고 있다. 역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나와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지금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죠. 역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이렇게 견고하게 바닥 확인 딱딱딱 시켜주고 튀어 올랐다가 지금 현재 눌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이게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딱 끝나는 그 시점에서 이렇게 상승 추세 거래량 터트려 주면서 장대 양봉과 함께 시세가 분출이 됐었죠. 근데 지금 윗꼬리와 함께 좀 눌러주고 있다라는 거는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이제 개미들을 털어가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전에 이 구간에 물렸었던 개미들이 있죠. 이전에 구간에서 물렸었던 요런 개미들, 요게 주봉으로 보면은 윗꼬리란 말이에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긴 윗꼬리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 윗꼬리 뭐예요? 매집봉입니다. 네, 이렇게 강하게 윗꼬리가 달렸는데 이때 물려 있었던 개미들의 물량을 한 번씩 털어내주는 그런 과정이다, 소화해주는 그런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시점에서 매집봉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지금의 조정 걱정할 것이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오히려 지금 우리 이 구간에서 뭐 이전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물타기를 잡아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신규 진입을 해보셔도 되는 그런 구간이 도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전에 사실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 구간에서 물타기할 더할 나위 없는 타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일봉상으로 다시 보게 되면은 왜냐면은 이렇게 지금 추세선 잘 지켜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평선 위에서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와주면서 바닥을 확인시켜주면서 지금 컵핸들 패턴까지도 출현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때 잡지 언제 잡습니까? 솔직히 이전 고점 최고점에 물려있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평단가만 잘 맞추게 돼준다면은요, 이전 고점까지 상승이 좀 나와줘도 본전 탈출은 물론이거니와 이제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수익까지 가져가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당연히 대응을 확실하게 하셔야겠죠. 이 중간중간에 세력들이 파동을 만들 거예요. 그런 잔파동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이 세력들 위에서 세력들 등에 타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그로스톨코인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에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기는 했습니다만 뭐 과거를 보면은 어때요? 과거 2021년도에 이 고점 부근에 비하면은 사실 턱끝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의 상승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아무리 뭐 상승이 나와줬다라고 하더라도 뭐 굉장히 미미한 수준이란 말이에요. 최근에 이전 21년도 고점까지 상승이 나와줬던 코인 상당히 많았었죠? 그러면 어때요? 당연히 지금 이 친구 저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우리가 여기서 흔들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당연히 안 되겠죠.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당연히 포트폴리오 내에서 이제 평단가를 좀 조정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은요, 분할로 이제 좀 진입을 해보셔도 좋은 시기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서 상승 흐름 타기 시작을 하면은요, 당연히 수직 상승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이평선 부근에서 이제 이런 시세가 놀고 있을 때 세력들이 매집을 들어갔다가 펌핑을 좀 시켜줬다가 요럴 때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또 제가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이때 뭐 예전에도 11월 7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때도 마찬가지로 뭘 근거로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그로스톨코인 관련해서 세력들에 대한 자료랑 정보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전부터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제가 아무리 이 구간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그냥 흘려 들으시거나 현재 구간에서 그냥 관망을 할까, 매도를 해야 되나 매수를 해야 되나 헷갈리다 보니까 그냥 흘려 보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왜 그럴까 생각을 좀 해보니까 여러분들께 직접적으로 자료랑 정보가 없어서 그렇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랑 여러분들이 직접 가지고 계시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이게 없다 보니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하고 이런 상황들이 빈번하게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의 동향들을요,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네, 요 코인을 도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익 내셔서요. 내가 시드 확보했다라고 하신다면은 뭐 하시면 되냐? 요거 사시면 돼요. 요거 사러 가시면 됩니다. 대시세 초입에 있는 바닥에서 꿈틀대고 있는 코인 하나 넣어드렸으니까요. 확보한 시드로 요것만 사셔도 돼요. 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릴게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 이전 매집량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이런 것들에 대한 목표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타점, 그리고 저점 매수가 가능한 타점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코인을 몰라도 괜찮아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딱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정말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024-9571 제 개인 번호로요. 여러분들 코인명 그로스톨코인이라고 딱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귀찮으시면 그냥 그로스톨이라고 네 글자만 남겨주셔도 돼요. 그럼 제가 찰떡같이 아, 우리 구독자님이시구나 알아듣고요. 요 보고서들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요. 목표가까지는 안 알려줘요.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뭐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세력들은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쉽게 수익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런 가격 전략을요. 함부로 공개하고 함부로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몇 분이나 되신다고, 그쵸? 네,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수익을 크게 보자라는 그런 취지예요. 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 왜 무료로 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딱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에 너무너무 목이 말라 있어요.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은요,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고요. 여러분 오르고 사면은 늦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돼요. 네, 상단에 있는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요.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그 기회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3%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8%대부터 보통 20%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20에서 40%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뭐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뭐 600%대, 400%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9월 25일 기준으로요, 11시 30분 매수가 기준으로 165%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400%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제는 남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1000% 수익 났다더라, 뭐 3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100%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024-9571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24-9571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010-8024-9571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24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100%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